안녕 보자. 어 <laughs> 일단 말이다. 마법은 하루에 세수 있단 말이다. 이 말이다. 에세 번만 쓸수 있단 말이다. 아빠씩이야 뭐에세 번만 쓸수 있단 말이다. <laughs> 시끄러워 협빈아 아빠 시끄러워요. 아빠 시끄러워요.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할머니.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안녕. 오빠가 좋아, 호시사, 수연이가 좋아. 호시사야. 안녕. 내가 말하네, 아빠 시끄럽게 해야지. 내가 어? 말하니까. 난...